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쿼터백과 친구들입니다.
쿼터백과 친구들입니다.
현수님 아르바이트 어떤 거 해보셨어요?
첫 아르바이트가 전단지 나눠주는 걸 해봤어요. 잘 안 받으시, 받아주시는 분들이 되게 고맙다라고 그때 느껴서 지금도 이렇게 길에서 뭔가 나눠주실 때 가급적 받으려고 합니다. 그거는 받아가지고 어, 바로 뭐 사 먹었던 것 같아요.
수능 끝나고 볼링장에서 공 빠져서 안 나오거나 이러면 이제 도와주세요 그러면 가서 뒤에서 이제 공 꺼내고 뭐 이런.
첫 아르바이트가 과외, 뭐 운이 좋게도 그런 과외 자리를 얻을 수가 있었어요. 그 다음에 대학교 가서 블록버스터라는 비디오 가게에서 일한 적이 있습니다. 두 달 정도 일한 것 같아요. 벌어서 비디오 가게에서 일한 건 힘들었어요. 뭐 그냥 저축하면서 썼던 것 같아요.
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용돈도 받고 이렇게 돈이 계속 들어오는 일들은 계속 생기잖아요. 근데 어느 순간에 그런 결심을 하게 되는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돈을 좀 모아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때가 딱 있는 것 같아요. 언제 처음으로 이렇게 계좌도 만들어 보고 투자, 적금, 정기 예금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셨어요, 두영님?
사회 초년생 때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, 물론 사회 초년생 때 펀드도 들고 뭐 하긴 했지만은 돈을 모아야 되겠다기보다는 제가 첫 직장에 있을 때는 워낙 금융시장도 좋았고 주식시장도 호황이었기 때문에 돈을 모아야 되겠다기보다는 늘어나는 어떤 통장 잔액을 보면서 오히려 쓰기 바빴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오히려 이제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<laughs> 겪으면서 아, 이제는 <laughs> 돈을 좀 모아야겠구나 <laughs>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홍래님은 언제 돈을 좀 모아야겠다?
뭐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어렸을 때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세뱃돈을 받으면 부모님이 가져가서 아빠 엄마가 관리해 줄게라는 말이 너무 싫었어요. 아, 내 계좌를 만들어서 내가 내 돈을 넣어야지 해서 동네에 있었던 은행에 가서, 지금은 없어졌지만 한미은행이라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 가서 계좌를 개설해. 금리도 몰라요. 이자도 모르는데 그냥 무조건 거기다 넣기 시작했던 게 제 처음이었던 것 같고, 투자라는 걸 생각하게 된 건 대학 올라가면서 아, 이 정도 가격이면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라는 생각하면서 그때 처음 주식 계좌를 만들게 됐던 것 같아요.
현수님은 어떻게?
전공이 경영학과이기도 했고 투자 관련된 동아리, 예, 이런 데를 들어갔어요. 그래 공부를 좀 더 해보고 싶다 생각으로 들어갔는데 다들 이제 굉장히 주식 공부도 열심히 하고 뭐 이렇게 하길래 대학교 때 그렇게 좀 아, 이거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죠.
어릴 때, 뭐 대학교 때, 학생 때 이렇게 어렵게 돈을 모아가지고 부모님 뭐 혹은 뭐 여자친구 선물 해줘 보신 적 있으시잖아요. 어떤 거 기억 남는 거 어떤 거 있으세요?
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이제 처음 직장 들어가서 돈도 벌고 하면서 그때 이제 어, 유럽으로 출장 갈 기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제 기억에 마지막에 나올 때가 파리에서 어, 한국으로 들어오는 편이었는데 유명한 그런 백 하나 어머니 한번 사봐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매장에서 샀는데 사실 그런 거를 사본 적도 한 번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떨리죠. 그런 매장에 들어가는 것도 떨리고, 예, 뭐 이랬는데 뭐 다행히 친절히 잘 해주셔서 이렇게 쓱 보고 아무거나 <laughs> 집어서 <laughs> 예, 들고 들어왔는데 귀국해서 이제 드리니까 또 굉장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세 배?
다섯 배 정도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. 네.
어떤 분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, 아직 결혼 안 했고 월급을 받는 직장인이고 하면 그냥 좀 써도 되지 않나? 좀 뭐 flex?
생각을 좀 더 해보시면은.
<laughs>